우리가 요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가장 문제시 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아주 큰 사건으로 봐야 되는 거죠. 하나는 어르신들이 요양원에서 이탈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낙상 사고로 뭐 정말 골절이 심하게 되면은 어르신들은 거의 돌아가시는 걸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양보호사가 정말 어르신들을 케어를 하는 거를 기본으로 하지만 안전에 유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사실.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약간 방심한다 그럴까? 아니면은 경력이 좀 없는 요양사님들께서 좀 무방비로 이렇게 어르신들을 대하다 보면 그런 사건 사고가 생길 수 있는데요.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요양원에서 이제 어르신들을 잘 관리 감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양보호사들이 그 어떤 그런 지시나 룰에 에, 맞춰서 따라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교통사고도 그렇잖아요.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또 그게 운이라는 게 있어요. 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무튼 제일 요양원에서 조심해야 되는 두 가지는 어르신들이 요양원 밖으로 이탈하는 것, 그 다음에 낙상사고로 인한 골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